만장일치로 릴리아의 엠브이피를 그때 좀 이야기를 했었잖아요.
그렇죠. 릴리아 정글의 그 조, 어, 이희서 선수의 멋진 활약이 또 있었고요.
음.
이번에서도 어, 그 선수의 활약을 기대해 보겠습니다. 네, 상대적으로 봤을 때 지금 한수위 팀이 프로대에서 쓸만한 조합을 다 넣었어요. 이게 실제 프로들도 이런 조합을 씁니다.
오.
top의 요릭, 정글 판테온, 미드 오로라, 루시안 브라움. 어, 그래서 픽 자체만으로 봤을 때 약간 좀 트렌드하다. 요즘 세대에 맞다라고 볼 수 있는 건 한수이고요. 하지만 뭔 소리냐. 아마추어 대회 그런 게 뭐가 필요해. 유미 나와서 후반 가면 우리가 이겨. 스몰더 스택 싸우면 이겨. 라는 마인드의 크로켓의, 아, 언더캣의 그 마인드가 통할지는 지켜봐야 되겠습니다.
음. 아, 오래 기다리셨습니다. 대망의 결승전입니다. 이공이오 청소년 스포츠 한마당 이스포츠 대회 League of Legends 결승전 언더캣과 한수위의 대결입니다.
어, 또 초중반에 또 패시브를 통해서 막 때려주고 오히려 잡았는데 본인도 죽는 경우도 있고요.
음.
어, 브라움 방패 한 번 뚫리는데 또 뚫릴 수 있어요. 조심하세요.
졸려요, 졸려요, 브라움 졸려요!
어, 자면 안 되는데 잤습니다.
네.
릴리아가 강제로 채워버렸어요.
아, 객사당하고 말았고요. 그리고
자, 이거는 강신을 통해서 가고 있는데 나름 또 양대 노력을 통해서 점멸을 뺐습니다.
와우.
그래서는 오, 점멸까지 활용하면서 이거를 잡아내 주는데요.
오. 어, 한수위.
좋습니다. 물론 이제 유미야 집을 갈아타면 되니까 캣맘을 바꾸면 되니까 살긴 했는데 잘 크고 있던 스몰더한테 일 데스를 선사했어요.
예.
오, 근데 이것보다 조금 더 앞서가야 돼요. 지금 현재 상황으로는 만족할 수 없습니다.
음, 어, 위험해요.
자, 이거는 지금 레넥톤이 어? 또 잡, 관계마녀를 잡으면 또 할만하거든요.
예.
이건 또 얘기가 달라집니다.
오!
얘기가 달라져요. 네, 오, 지금 순간적으로 점멸 센스를 보여줬어요.
와!
자, 그리고 순간적으로 또 점, 순간이동 또 오고 있죠. 자, 이거 시간 벌면 자, 사이온 왔고요. 아, 이게 궁극기가 잘 안 맞는데 그래도 잡기만 하면 되잖아요.
우와!
잡았어요. 야, 이러면 또 다시 한번 언더캣 쪽에서 웃습니다.
골드.
어, 이거 위험한데, 오로라. 반대쪽 넘어간다, 반대쪽. 아, 이게 안 맞았나요? 일단 그래도 딜로서 잡을 수 있을 만큼, 자, 감미로운 자장가 채워버렸어요.
와! 칠전 팔기 이희서.
이야. 또 어떠한 이니시를 걸지?
어, 가장 중요한 한타입니다.
이번 한타. 맞습니다. 어, 일단 피가 좀 깎였고요, 레넥톤. 하지만 강신이 있기 때문에 버틸만 하고요.
아, 위쪽에서 밀고 들어와요.
어, 좀 많이 맞는데요?
자, 일단은 릴리아 그리고 들어 오로라 궁극기 세 개 경기 들어갔고요.
오.
자, 그리고 레스터 피해 없고요. 자, 위쪽에서는 릴리아와 싸움. 엄마! 자, 좋아요. 스몰도 앞라인 정리합니다.
아하.
루시안 죽었어요.
아이고야.
이러면 스몰도 세상이죠. 야, 한타 승리 대승을 거두는 언더캣.
결국 용 그리고 아타칸까지.
이게 맞지. 이게 지금 판테온도 궁극기로 간신히 도망갔습니다.
예.
거의 에이스 다운 한타 그리고 보너스.
예, 판스런 했어요. 판스런.
네, 빤스런. <laughs> 진짜, 진짜 빤스런이네요.
예, 예.
네, 차이가 나고 있고 아타칸까지 먹고 있는 상태라서, 자, 그러니까 잘라 먹자.
네.
야, 근데 레넥톤이거든요. 자, 당신도 안 쓰고 버티고 있습니다. 이제 쓰면서 왜 쓰냐면요, 우리 팀이 오고 있거든요.
음.
그래서 쓰고 있는 거고. 자, 그래서 엄마 왔고요. 여기서 브라움이 먼저 터져요. 이러면 앞라인 누가 막아주나요?
아. 전호진.
이러면 다 죽습니다.
또 졸려요.
물론 이제 브라, 어, 루시안, 루시안? 루시안이 좋은 활약을 펼쳐주는데 살았어요. 이게 유미죠.
예.
이게 캣타워.
그리고 아하.
이것이 언더캣.
이거 게임이 끝날 수도 있습니다. 이제 바로 먹고 정비하고.
그렇습니다. 네, 한타 끝나면 뭔가 맛있는 게 옆에 떨어져 있어요.
예. 중요한 교전을 다 이겨내고 있는 언더캣입니다.
진짜로 좀 터진 것 같은 느낌, 예감이 들고요.
네.
어?
어. 주어진 정보로 봤을 때는 한수위가 진짜 그 팀명 값을 할 것 같은 느낌이 들었는데,
한수 아래나 이런 식으로 팀을 바꿔야 되지 않을까 싶을 정도로 언더캣이 어, 너무 잘하는데요.
예. 언더 안... 자, 이번 싸움 거칠게 들어오고요. 또 잡아내려는 기세입니다.
이게 방패 하나로 막기에는 엄마도 들어가고 있고 이 아, 바로 목표 힘을 막기가 좀 어렵습니다. 타워까지는 줘야 되고요.
아, 예.
이 차 타워도 좀 위, 위험한 상황이죠. 대포 미니언이 아직도 살아. 와!
와, 진짜.
이게 이미 스택이 완성됐기 때문에 루시안이 처형돼버리고 게임이 그냥 쭉쭉 가버리네요.
네. 이러면 멈출 이유가 없을 것 같은데요.
이건 쌍둥이까지도 충분히 가능하고요.
네.
자, 그래서 지금 요릭이 사이드를 돌리고 있는데 이거 괜히 막으려다 게임 끝날 수도 있어요. 막는데 집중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. 줄 건 줘야 돼요.
네.
주고 쌍둥이에서 막자. 조금만 시간 벌어서 루시안 브라움 나올 때까지 막자. 요릭도 여차하면 와. 이거 안 오면 게임 끝나요.
자, 집일은 요릭이 되면 안 될 텐데요. 아직은 집에 올 생각이 없는 것 같고요.
요리가 집 나가서 안개마녀랑 놀지 말고 빨리 집 와라.
예, 지금 데이트에 빠져가지고
어, 와야 되는데요, 집에.
아직도 안 와요.
빨리 와야 돼요.
근데 만약 여기서 뭔가 기적 같은 상황이, 기적 같은 상황이 만들어진다면, 진다면, 아니, 진짜 쌍둥이 다 날라갔어요.
아니, 와야 돼요. 아니, 기적이 아니라 게임이 끝나요. 아니, 엘리전 하나 이거를? 유럽식 엔딩? 하지만 이건 너무하잖아요.
아, 이제 집에 와요.
이제 오면.
이제 오면 갈 곳이 없어요.
아, 체제 불러줬고, 아, 양 팀이 또 파이, 하이파이브하는 또 주먹을 맞대는 장면들이 있는데 좋습니다.
파괴됩니다.
이렇게 좀 e스포츠 자체도 어떻게 보면 공정성, 경쟁성이 같이 함께하는 그런 스포츠잖아요.
네.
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끝나고 나서 페어플레이하고 또 페어플레이 상도 주기 때문에 멋진 선수가 또 페어플레이 상을 가져가면 좋겠네요.